Hi, um, um, guys, this is a fashion YouTube channel, and he does a lot of um fashion critic.
옷 좋아하긴 하는데 잘 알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항상 유튜브로 보다가 처음 보내봅니다. 스물두 살 백육십구에 오십육 킬로그램 볼게요. 음, 어, 좀 세게 입으시네. 약간 좀 뭔가 유학을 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외국 살다 오셨어요? 지금 보면은 안에 털이 들어가 있는 게 내가 볼 때 reversible 같긴 하지만 안감에 털로 되어 있는 후드 집업에다가 top 나시 입고요. 아까 크롭티, 크롭 나시 입고 루이비통 가방에다가 블랙진에다가 어우, 이 포인트가 가득한 워커 롱 부츠를 신었어요. 이 정도면은 좀 외국에 있다 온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이런 느낌이 약간 외국 느낌. 머리 염색한 게 약간 좀 뭔가 있고. 볼게요. 아, 이거 봐. 크로 빨간 색깔 빨간색 니트에. 아, 유학생이야. 어쩐지 유학생이라잖아. 유학생이래. 역시 제가 딱 보면 알아요. 딱 보면 알아서 유학생이고, 지금 샤넬백을 들었는데 좀 볼게요. 어, 아, 확실히 유학생이라서 그런지 어, 아메리칸 스타일이라서 아우, 노출이나 이런 것들에 이상하게 노출하지 않잖아. 그러니까 이게 여성분, 남성분들은 무조건 여성분들이 노출하는 걸 좋아하죠. 남자니까. 근데 노출은 두 가지로 나뉘, 나뉘어요. 너무 세련되지 못한 노출과 약간 좀 괜찮은 노출, 두 개 다인데, 몸매가 아무리 좋아도 세련되게 노출을 하지 못하면 진짜 별론데, 약간 이제 유학한 분들은 조금 더 오픈 마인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상하지 않게 노출을 하는 것 같거든요. 보면은 페이즐리 패턴에 되게 특이한 옷에 셔링 잡혀 있죠. 여기다가 이제 핫팬츠에다가 신발을 신었어요. 어깨 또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 머리 스타일이 조금 뭔가, 예, 머리 스타일만 좀 뭔가 봐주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믹스 매치거든요, 이것도. 와, 네, 세게 입는다 진짜. 또 비싼 팔찌에 가방에, 아, 좀, 오, 빡세게 입는데 워커에다 완전 그냥 완전 외국 스타일인데? 엄청 짧다 진짜. 치마도 이거 완전 셋업인데, 와, 센데 너무 빡세다. 이게 진정한 이제 외국 느낌. 왜 뭐냐면 근데 약간 근데 나이대가 너무 들어 보이는 느낌이야. 솔직하게 유학생이라도 조금 본인이 영하게 코디를 할 수 있는데 약간 너무 찐 외국 스타일로 입고 있는 것 같아. 스물두 살이잖아. 스물두 살인데 약간 서른두 살의 언니 느낌으로 스타일링하는 느낌? 왜냐면 외국 분들이 이게 무심하게 그냥 청바지에 티 입는데 이렇게 이쪽에 약간 오프, 약간 반, 반 오프숄더라고 해야 되나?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고, 그렇지만 꾸안꾸 느낌으로 입는데 갖고 있는 아이템들은 다 명품, 그런 느낌으로 많이 코디를 하거든요. 와, 이런 거는 진짜 본인의 어떤 몸에 자신이 없거나 내가 이제 남들의 신경을 잘 안 쓰는 스타일이어야 할 수 있고, 여기 지금 약간 보니까 앞에 여기 가드분도 계시고, 여기는 그냥 좀 뭔가 브이아이피 뭐 어디야 여기? 여기는 일반인들이 잘 안 가는 데 같아. 그렇지 않아요? 디자인가요? 어떤지. 아니 이게 이 친구가 지금 옷을 입고 있는 것들이 다 전부 다 비싼 거라니까? 어, 옷 입는 아이템들이니까 이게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. 옷을 명품으로만 입으면, 명품 옷으로만 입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원단을 좋게 쓰거나 비싼 옷으로만 코디를 하면 있잖아, 뭔가 이상하게 안 이상하거든? 그런 느낌이야. 뭔가 조합이라든지 코디 이런 거는 난 좀 어, 너무 좀 나이 들어 보이게 입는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이상하진 않아. 뭔가 이상하게. 어.
너무 아무렇지 않게 편안하게 이런 옷들을 입고 다니는 거 보니까 디자인가라는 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. 그죠? 아, 물론 뭐 진짜 우리가 막 호불호가 없이 와 멋있다 잘 입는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되게 사람들이 잘 소화하기 힘든 어떤 가죽 원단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어떤 핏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냥 되게 편하게 너 쌩얼에 그냥 편하게 막 하고 막 당연한 듯이 막 입고 다니고 하니까 어, 얘는 좀 뭔가 전화해보고 싶은데? 어, 친구야.
아, 네, 여보세요?
어, 반가워.
아, 네.
어, 너 아예 한국말 못할 줄 알았는데 그거 잘하네?
아, 네. 한국 사, 아니, 한국 사람이니까. <laughs>
아, 근데 약간 좀 너가 영어가 더 편하지, 근데.
아, 네. 영어를 더 편하게 하긴 해요.
영어로 인사 한번 해주면 안 돼?
Hi, I study at um, a design school in Rhode Island, and I'm twenty-two years old.
어, 어, 리얼리?
<laughs>
아니, 근데 디자인과 무슨 디자인이야?
저는 산업 디자인이에요.
산업 디자인? 아, 저, 전혀 옷 쪽이 아니구나.
아, 원래 패션에도 관심이 많았는데, 그 패션 하려다가 막판에 바꿨어요.
음. 너 근데 너 옷들이 입고 있는 옷들이 다 좀 비싼 옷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너?
아니요, 다 그렇진 않아요.
그래? 아, 너 여기 이거 타미 나시 입고 서 있는 데는 어디야?
아, 그거 무슨 행사 같은 거 했던, 네.
그치? 그래, 아니 이게 이게 범상치가 않더라고 여기. 너 근데 어떻게 갔어 거기, 저기는?
거의 그냥 신청하고 갈 수 있는 거였어요.
아, 너, 너 약간 초청된 게 아니라 신청하고 간 거였어?
네네. <laughs>
아. 야, 근데 나는 너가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?
어떻게 해요?
머리가 너무 지금 너무 너 어디 있었어? 해외.
저 중국에도 살고 지금은 미국에서 유학 중이에요.
어. 너무 너무 뼛속까지 미국인 느낌이야. <laughs> 아니 뭐 물론 미국 사니까 미국 느낌 하면 되는데 나는 너무 너가 약간 화장 잘 안 하지 너.
네, 잘 안 나, 아, 잘 안 하고 다녀요.
그러니까 화장은 안 하는데 옷은 뭔가 되게 너가 좀 예쁘게 뭐 아, 어쨌든 확실한 포인트 줘서 입기는 한데 어, 내가 말하는 거 얘기 들었, 들었어 앞에까지 계속 얘기하는 거?
아, 네네, 들었어요.
뭐 노출하는 거 너가 약간 이제 노출하는 거 너무 별 꺼리낌이 없잖아 사실.
아, 네.
그치. 어 그런데 약간 이제 컬러 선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약간 그레이 그레이 컬러, 그러니까 다크 그레이.
어, 아, 네. <laughs> 네.
어 다크 그레이 같은 청바지나 아니면 좀 뭔가 색감이 너무 너무 밝은 거, 뭐 화이트나 아이보리, 아니 화이트보단 아이보리, 그리고 다크 그레이보단 블랙, 약간 이런 식으로 컬러감을 가져갔으면 좋겠어.
아, 네네.
음, 그리고 너가 약간 믹스 매치를 많이 하는 것 같아.
네.
그치? 약간 너 좀 약간 무난하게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?
네, 네. 저 특이한 걸 좋아해가지고.
어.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이하지만 약간 좀 어, 너가 특이하게 입을 때는 메이크업이나 헤어도 같이 따라가줘야지만 그게 안 이상하거든?
네.
어, 그러니까 그렇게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머리 스타일은 좀 뭔가 너무 그냥 너무 뭐 없는데 머리카락이 <laughs> 너무 너 그냥 이거 브릿지한 거잖아.
네.
아, 네.
어, 브릿지한 거 말고는 너무 뭐가 없어서 차라리 너가 좀 특이하게 입으니 뭔가 아니면 앞머리를 만들어 보는 건 어때?
네. 어, 저 진짜 일주일 전에 앞머리 잘랐어요.
생겼다는 거지 지금 앞머리가.
네네, 네.
어, 어, 나도 앞머리가 있으면 앞머리 있으면 훨씬 나을 것 같아.
<laughs>
어, 앞머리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좀, 왜냐면 너가 지금 머리 스타일이랑 쌩얼이긴 하지만은 쌩얼의 머리 스타일까지는 완전 너무 내추럴하니까 약간 좀 본인 나이보다 나이가 좀 들어 보여. 그런 건 좀 고쳐주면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나머지 옷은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뭔가 지금 너가 너가 너의 어떤 전체적인 패션 무드에 비해서 헤어나 이런 것들이 좀 안 받쳐주니까 조금 뭔가 이상한데 괜찮아 보이거든?
네.
너 지금 프로필 사진은 메이크업 한 거잖아.
네.
그래, 그러니까 메이크업이랑 뭐 헤어스타일에 조금만 가면 더 괜찮을 것 같아, 나는.
<laughs>
나는 너 아예 그 단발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뭐 여자분한테 단발을 뭐 이래저래 할 수는 없지만 난 아싸리 단발도 괜찮을 것 같아서.
<laughs>
어.
근데 전에 단발했을 때 거의 진짜 모든 주위 사람들이 그게 더 낫다고 하긴 했어요.
음. 그치, 봐봐. 내가 잘 맞추지, 내가. 뭐야, 단발이 훨씬 나을 것 같아.
<laughs>
그리고 볼륨 펌 좀 해, 볼륨 펌. 뿌리 볼륨 있지.
네.
어, 뿌리 볼륨 펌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, 나는.
<laughs> 네.
음. 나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 중국어로 한번 해줘. 약- 약간 삼 개국어 한번 해줘.
<laughs>
중국어, 미국어, 한국어로 나 구독 좀 해달라고.
<laughs>
이 외국인이 볼 수도 있잖아.
어, 뭐라고 말하라고요? 뭐,
외국인들이 볼 수 있잖아. 중국인이나 외국, 미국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약간 그 중국어, 미국어로 약간 좀 내, 내 채널 재밌는 채널이다.
네. <laughs> 네.
패션 채널인데 구독 좀 해줘라. 이거 좀 해줘.
아, <laughs> 어, <laughs> Um, hi, um, um, guys, this is a fashion YouTube channel, and he does a lot of um fashion critics, so you guys should subscribe and watch.
어. 아, 내가, 아, 내가 브금 바꿀게. 비지엠 바꿀게.
你好，这是说衣服的这个，嗯，뭐라 해야 되지？这个影像，你们看看一下吧，谢谢。
<laughs> 어, 谢谢. 아, 고마워.
어,
한번 그 앞머리 있게 해갖고 또 사진 한번 더 꾸며서 한번 더 보내줘. 알았지?
네, 감사합니다.
음, 고마워. 谢, 아, 谢, 아, 谢谢래. 아, 어, 바이바이.
<laughs> 네.